할렐루야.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고 또 오늘은 여러분들의 한 주일의 그 삶이 시작되는 또 월요일 아침이기도 합니다. 한 주일을 또 어떻게 살지 덥기도 하고 또 어디서 코로나가 터질지 모르는 이제 불안함 속에서 우리가 살 때 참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우리를 지켜주셨고 오늘도 내일도 앞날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루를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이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이 하루에 어떤 일을 나에게 준비해 놓으셨을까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시고 또 오늘 하루를 마칠 때는 하나님 하루를 잘 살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로 마치는, 이 기쁨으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치는 하루, 또 기쁨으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치는 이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서 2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며칠이 지나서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 예수가 집에 계신다는 말이 퍼지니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서 마침내 문 앞에조차도 들어설 자리가 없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다. 그때에 한 중풍병 환자를 네 사람이 데리고 왔다. 무리 때문에 예수께로 데리고 갈 수가 없어서 예수가 계신 곳 위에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어서 중풍병 환자가 누워있는 자리를 달아내렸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율법학자 몇이 거기에 앉아있다가 마음속으로 의아하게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하여 이런 말을 한단 말이냐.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하나님 한 분밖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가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을 곧바로 마음으로 알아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품고 있느냐? 중풍병 환자에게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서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말하기 쉬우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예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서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중풍병 환자가 일어나 곧바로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자리를 걷어서 나갔다. 사람들은 모두 크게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이런 일을 전혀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아마 가버나움은 초기 예수님의 그 사역 중에서 가장 빈번히 찾으셨던 그 마을이라, 그 가버나움이란 말이 동네가 일장에도 나오고 또 오늘 말씀 속에도 나오고 있죠. 아마 예수님의 소문이 퍼질 대로 퍼졌으니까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머무시는 또 말씀을 전하시는 그 집에 모여들어서 정말 한 사람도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갑자기 그 지붕 쪽이 소란스럽더니 거기에 큰 구멍이 뻥 뚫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그 자리, 침상이 그 지붕에서부터 이 줄에 의지해서 내려오는데 거기에는 한 중풍병자가 눕혀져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제 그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아마 한 네 사람 정도가 예수님이 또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말씀을 듣고 어떤 한 사람이 생각이 난 것 같습니다. 중풍병에 걸려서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아, 이 사람도 좀 예수님에게 가서 고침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 마음이 합해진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만들어서 각자가 네 귀퉁이를 들고 그 사람을 그 자리에 눕힌 채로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의 그 집까지 찾아가죠. 그리고 또 거기에서 사람들이 도무지 많았고 또 너무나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이번에는 그들은 지붕으로 그 사람을 메고 올라가서 지붕을 뚫어가지고 거기에서 예수님께 그 사람을 메어 달아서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셔서 온전한 모습을 가지고 회복되어서 돌아가게 되었는데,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참 우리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고 예수님도 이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엄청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고쳐줄 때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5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정말 주님을 감동시켰던 그러한 마음, 그런 믿음이 바로 이 네 사람의 믿음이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물론 어떤 때는 우리는 다 하나의 어떤 아픔이나 걱정이나 근심이나 이런 문제에서 쉽사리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도 많지만, 오늘 이 사람을 예수님에게 데리고 왔던 이 네 사람에게도 물론 개인적인 문제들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서 예수님 앞에 이 사람을 데리고 와서 고침을 받게 한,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던 이 사람의 모습을 오늘 우리들도 본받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 생각해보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렇게 아프고 또 질병으로 잘 움직이지 못하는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거죠. 사랑이 없으면 이게 누가 억지로 시켜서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 참 불쌍한데 어떻게 해서라도 좀 나았으면 좋겠어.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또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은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사랑이 기적을 만들어내는구나. 그런 사실을 깨달으면서 우리들도 물론 나 하나의 삶조차도 버겁고 힘들 때가 있지만 항상 주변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아프고 또 자유하지 못하고 또 여러 가지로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항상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이 사람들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향한 가히 그 절대적인 그 믿음인 거죠. 만약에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까지 왔는데 고침을 받지 못하면 돌아갈 때도 이들은 그냥 낑낑 매면서 이 사람을 같이 데리고 가야 되는 거죠. 또 만약에 그들이 이렇게 지붕까지 뚫어가면서 예수님에게 이 사람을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쳐주지 못했다면 그것은 얼마나 엉뚱하고 또 바보 같은 행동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을 다시 생각해 보면 이들에게는 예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애를 써서 고침을 받지 못했지만 우리 예수님, 나사렛 예수는 틀림없이 이 사람을 고칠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그를 여기까지 데리고 올 수가 있었던 거죠. 오늘 우리들도 우리들의 현실을 보면은 이렇게 믿음이 식어지고 또 우리가 이렇게 작게 쪼그라들 때도 많지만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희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사람들은 정말 못 말리는 사람들이죠. 어떻게 그냥 왔다가 안 되면 할 수 없어. 오늘은 사람이 많으니까 다음에 또 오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을 지붕 꼭대기까지 데리고 올라가서 거기서 지붕을 뚫고 메어서 주님 앞에 보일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정말 이 사람들은 포기할 줄 모르는 그러한 아주 대단한 끈기를 가진 사람이구나. 그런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떤 가치 있고 좋은 일을 우리가 할 때, 또 우리가 오늘 일하고 하는 현실 속에서 살아갈 때 쉽사리 포기하지 않고 끈기를 가지고 진지하게 대항하고 진지하게 다루고 진지하게 서는 일은 얼마나 중요한가를 오늘 이 친구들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씀을 해준다고 하겠습니다.
아프고 힘든 사람을 향한 사랑, 또 주님은 반드시 이 사람을 고칠 수 있다는 이 절대적인 믿음, 그리고 장애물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는 끈기 있는 그러한 열정을 우리가 오늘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삶이 정말 이렇게 어떤 한 사람에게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 일이겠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덥고 힘든 계절을 살아가지만 또 우리에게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하루하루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주신 이 날을 기뻐하며 시작하게 하시고 또 하루를 마칠 때에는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를 돌이켜보면서 감사하며 하루를 마칠 수 있는 소중한 나날을 보낼 수 있는 마음을 저희들에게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이 네 사람의 모습, 바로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 또 그것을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열심을 저희들에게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실망시킬 때가 많지만 주님에게는 어떤 문제든지 문제가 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 위에 든든하게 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떤 장애물이 있다고 쉽사리 포기하고 낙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전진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용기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지만 그 안에서도 아름다운 사랑의 흔적을 남기게 하시고 믿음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며 정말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모두의 삶도 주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